빌트인 설치가 안되면 올려놓고 사용하면 됩니다. 카운터탑 식기세척기 추천. 여러분, 미닉스 미니 식기세척기 프로 삼 인용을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작고 강력한 친구로 삼 인 이하 가정에 완벽하게 맞춰져 있습니다. 살균과 건조 기능이 뛰어나서 위생 걱정 없이 식기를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자동 문 열림 기능 덕분에 사용 후 편리함도 더해졌습니다. 화이트 컬러의 세련된 디자인과 투명 창이 있어 언제나 내부를 확인할 수 있어요. 작은 공간에서도 큰 효율을 발휘하는 이 식기세척기를 통해 요리 후에 귀찮음을 날려버리세요. 정말 추천합니다. 여러분, 주목해주세요. 삼성전자 BESPOKE 카운터탑 식기세척기를 소개합니다. 이 식기세척기는 삼, 육 인용 용량으로 가족 모두의 식기를 손쉽게 세척할 수 있어요. 살균과 건조 기능이 탁월해서 위생도 걱정 없답니다. 자동문 열림 기능 덕분에 사용이 정말 간편해요. 화이트 색상으로 어떤 주방에도 잘 어울리죠. 그리고 수저통까지 포함되어 있어 실용성도 만점입니다. 여러분의 주방에 꼭 필요한 아이템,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여러분, 주목해주세요. 쿠쿠 마시멜로 식기세척기 삼 인용은 정말 대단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구 인용 이하의 용량으로 작지만 효율적인 세척이 가능합니다. 특히 건조 기능이 있어 세척 후에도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. 설치가 필요 없는 무설치 타입이라서 공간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이죠. 바쁜 일상 속에서 시간 절약을 도와주고 손쉽게 깨끗한 식기를 제공해줍니다. 이 식기세척기는 여러분의 주방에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